자, 단기 특강 3강의 1번입니다. The full price of food includes the value of time spent acquiring, preparing, cooking and cleaning up after meals. 이렇게 자, 온전한 완전한 가격, 음식의 가격은 포함을 하고 있어요. 뭘 포함하고 있냐면 그 시간의 가치인데 어떤 시간이냐면 소비되는 시간이지, PP. 앞에서도 waste를 했지만 여기서 spend도 나오는데 spend나 waste는 뒤에 시간 개념이 나오면 ing의 현재 분사를 이용을 해서 뭐뭐 하는데 이런 시간을 보내다란 구조를 쓰고 있죠. 그래서 여기 PP 형태니까 이 목적어인 시간이 앞에 나오고 소비되는 시간 이거 하는데 라고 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현재 분사형의 나열 중요합니다. 이렇게. 자, 어디에서 소비되는 시간이면은 획득하는데, 획득하다. 그리고 preparing, 준비하는데, 요리하는데, 그리고 식사 후에 정리하는 데까지의 소비되는 모든 시간의 가치를 포함해요. 그러니까 음식 가격에는. 그러니까 음식에 있는 들어있는 단순한 그 식당에 가면 음식의 재료값에만 집중을 하는데 준비하고 그 물건을 구하고 시장에 가서 장을 보고 그러면서 들어간 노력과 시간 그런 걸 모두 포함하고 있다는 얘기지. So an economic perspective on time describes people as rational individuals who seek to maximize utility. 한 경제의 관점에서는요. 무엇에 관한? 자, 우리가 흔히들 그 전치사 on이 뭐뭐에 관하여라는 의미로 자주 쓰여요. 꼭 알아주고. 자, 시간에 관한 그런 경제적인 관념은요. 묘사를 해주고 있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Describe. 자, 사람들을 설명하는데 무엇으로서 인간을 설명하냐면 rational individual. 그래서 이성적 개인이라고 설명을 해줘요. 재밌는 용어지. 이성적 개인. 경제적인 용어에서. 자, 그게 뭐 하는 사람들이냐면은 who seek to maximize utility. 그러니까 유용성을, 유용함을 극대화시키는 거야. 자, 유용함을 극대화시키는 거를 추구하다, seek to 추구하다. 그러니까 유용함을 극대화시킨다는 건 무슨 얘기냐면은 주어진 것은 적지만 그걸 최대한 이용하는 게 유용함, utility를 얘기를 해주거든요. 유용성. 그러니까 주어진 게 적지만 그걸로 끌어낼 수 있는 이윤을 극대화시키는 거, 그게 경제활동에서 가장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짧은 시간에 얼마만큼의 큰 이윤을 내는지, 적은 그러한 재료로 얼마나 많은 이윤을 낼 수 있는 상품을 만드는지가 모든 기업이나 모든 그 economic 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가장 중요한 그 개념이죠. 그래서 so the household is like a small firm. 그래서 가정도 작은 기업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that 어떤 기업이냐면 that produces.
작은 기업인데 생산을 해주는 기업이야. 기초적인 물건들을. 그래서 basic goods, 상품들을. 자, 그 상품에 해당될 수 있는 건 가정의 상품이니까 식사나 즐거움 같은 거를 만들어내는 거죠. 자, through a combination of market goods and services. 무엇의 조합을 통해서, 무엇을 통해서? 자, 시장의 상품들과 그리고 서비스들을 통해서 이런 뭐 음식의 그러한 재료들이라든지 그리고 resource, 어떤 자원들인데 자, cooking equipment, 그러니까 요리의 그 장비들 그리고 기술들 and time, 그리고 시간, food preparation, 음식을 준비하는. 그러니까 가정에서 만들어내는 음식조차도 그 음식 하나도 우리가 들어가지는 데에서 그걸 구매를 하고 그리고 구매한 사람이 고른 사람이 그걸 지불한 만큼 가지고 사와서 그거를 요리를 만들어내서 돈으로 받아내는 건 아니지만 그 가정에 있는 가족들의 건강으로 보답을 하는 거지, 그치? 건강하게 가족들이 유지가 되고 건강함을 유지하고 그리고 가족들이 즐거워하게 하는 것, 행복해하는 것, 맛있는 거 먹고서 행복해하게 하는 것, 이러한 이윤을 얻기 위해 가정에서도 이런 걸 소비를 하는 거죠, 그쵸? 자, as time becomes more precious, 시간이라는 것이 더욱더 귀해지면서, 귀중해지면서, 시간이 귀해진다는 게 시간의 가치가 올라갔다는 얘기잖아요. 그 시간의 가치가 valuable, 가치 있게 된 이유는 적은 시간 동안에 끌어낼 수 있는 이윤이 점점 커졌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과거에는 한 시간에 대한 이윤을 딱 그냥 딱 떨어지게 500원이었다고 하면은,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이 한 시간 동안 끌어낼 수 있는 이윤이 500원이었다고 치면은 현재는 한 시간 동안 끌어낼 수 있는 그 이윤이 뭐 빌 게이츠 같은 경우에는 어마어마하죠. 그치? 잠깐 눈 감았다가 뜨면은 뭐 람보르기니 한 대가 만들어질 정도잖아. 그러니까 시간에 대한 그러한 가치가 아주 높아졌어요. 현대에 올라와서. 그래서 그럴수록 뭐뭐 해지면서 이런 as를 쓴 거예요. 그러니까 시간이 점점 더 귀중해지면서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뭘 하기 시작을 했냐면 naturally spend less time, 적은 시간을 보내기 시작을 했어요. 음식의 준비에. 왜냐 음식 준비 시간이 너무 아까운 거야. 그 시간에 다른 거에서 이윤을 창조해낼 수 있으니까. 자, they tend to substitute calorie-dense fast food for more healthful home-cooked meals. 그들은 뭐뭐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substitute는 대체하다라는 뜻이에요. 대체하다.
유사한 의미로 replace를 쓸 수가 있죠. 그들은 대체하는 경향이 있는데 calorie dense 패스트푸드를, 칼로리가 높은, 밀도가 높은 패스트푸드를 무엇으로 대체하냐면은 자, substitute A for B 구조예요. 자, more 좀 더 건강한 가정에서 요리된 음식으로 대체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The main point of the economic perspective. 경제적 관점에서 가장 주요한 포인트는요. 바로 뭐냐면 is recognizing and valuing. 인정하고 인지하고 그리고 뭐 하는 거야? 가치를 부여하는 거야. 또는 가치 있게 여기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겠지? 그래서 제일 중요한 내용이 나오죠. 가장 현재 그 상품 economic 관점에서 제일 중요한 건 시간이라는 거야. 자, 무엇을 인지해라? Recognizing and valuing time. 시간의 가치를 인정하고 가치 있게 여겨야 돼. 무엇으로서의? 자원으로서의. 그리고 constraint. 그리고 제약 요소로서. 그러니까 시간이 제약이 되는 거지. 이 시간 내에 모든 걸 해야 되기 때문에. 자, 뭐 하는 데 있어서 뭐 할 때에 in ing는 뭐뭐 할 때에 이렇게 이해해도 되고요. 이런 면에서 이거 할 때에 이렇게 생각하면 돼. 뭐 할 때? 생산을 하고 소비를 할 때. 이 ing도 지금 전치사 in에서 병렬되고 있는 ing죠. 무엇을? 재화와 용역을. 그래서 goods and service는 경제 용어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해요. 재화와 용역. 재화는 눈에 보이는 상품이 될 테고 서비스는 눈에 보이지 않는 상품이 될 수 있죠. 그 다음에 with limited time, 그런 어떤 제약되어 있는 시간과 함께 여기서 limited가 저기 앞에 있는 constraint를 의미해 주겠지. 자, 그 다음에 many consumers choose takeout. 자, takeout 하거나 또는 food prepared outside the home. 자, 가져와서 그러니까 그 포장해 오거나 또는 음식을 어떻게 하는 거야? 준비된 음식을 선택을 하는 경향이 있어요. 왜? 집 밖에서. 왜냐면 가정에서 음식을 준비하기에는 너무 많은 시간이 들어지고 그러면 그 음식에 들어가 있는 가치와 그러니까 그 가치라는 게 돈적인 가치를 봤을 때 너무 크단 말이야. 그래서 그 시간을 줄여서, 왜냐하면 시간에 대한 가치가 현대에 오면서 매우 매우 중요해졌기 때문에 그 시간이 얼마냐에 따라서 그 사람이 그 얻을 수 있는 이윤의 크기가 달라지죠. 그래서 우리가 각 가정에서 이제 맞벌이도 많이 하잖아. 그지? 그게 시간의 가치가 높아졌기 때문이죠. 그 시간에 일을 해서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음식 준비할 시간에 돈을 번다는 거지, 현대 사람들은. 그 내용이에요. 그치? 그래서 특히나 시간이 점점 더 귀중해졌다라는 이 구문.
이러한 이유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타났죠. 그래서 여기서 4번의 문장은 연결사를 알아서 넣거나 그러나 이런 식으로 그러나 뭐 이렇게 그러나 이런 식의 뭐 however나 이런 걸 요 4번 문장에 넣거나 아니면은 문장 삽입 정도로 내도 괜찮아 보입니다. 문장의 삽입 정도로 내도. 오케이. 자, 2번. Those who don't know they can't. Can. <laughs> 자, 그 사람들은 잠깐만. 자, 2번. Those who don't know they can't can. 그러니까 그들이 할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는, 여기 대시 생략되어 있어. 알고 있는 사람들은 할 수 있다. 이게 지금 동사죠, 문장에. 그러니까 자기가 할 수 없다는 걸 잘 아는 사람들은 할 수 있어. 그러니까 난 이걸 못해라고 알고 있는 사람들은 뭔가를 해낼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So those who don't know they can. 그런데 그들이 할 수 있다는 걸 모르는 사람은 당연히 할 수가 없겠지. 그치? 그러니까 내가 이걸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지만 그 능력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그래서 이거는 할 수 없는 걸 알고 할 수 있다는 걸 모르는 거, 그 기준으로 설명을 하고 있어. So there are countless examples of athletes who achieved unbelievable feats because they had no preconceived limits in their minds. 자, 수없이 많은 예시들이 있는데 운동선수들의 걔네들이 뭘 한 사람들이냐면은 믿을 수 없는 그러한 feats, 뭐 놀라운 위업 이 정도로 보면 돼요. feats는 위업을 달성한 그러한 선수들의 예시들이 많이 있는데 어떻게 위업을 달성했느냐? achieved unbelievable feats를 어떻게 했느냐? 그 어떠한 preconceived 된 limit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No preconceived limit. 빈칸 조심해 주세요. 서술형. 인지되어 있는, 미리 알고 있는, 이미 알고 있는 그러한 한계라는 게 없었다는 거야. 그러니까 preconceive는 생각하다라는 뜻인데 pre는 이전에라는 거잖아. 그러니까 미리 마음속에 생각하고 있는 한계라는 게 없었던 사람, 즉 위에 있는 경우에 첫 번째 경우지. 그치? In their minds. 내가 할 수 없는 건 있어. 그걸 알아. 이렇게 인정하는 사람들이라는 거야. So Jim Thorpe. Jim Thorpe는 was too uneducated. 너무나도 교육을 못 받았어. 그래서 너무나도 steeped. 그리고 너무나도 steep in 하면 어디에 푹 빠진.
Indian lore, 그 원주민 구전 설화예요. 원주민 구전 설화. 거기에 푹 빠져 있었고 그리고 far too naive, 너무나도 순진했어. 순진해. 뭘 하기에? To know that he should not be travel to Europe. 유럽으로 여행을 갈 수 없다라는 유행 뭐야 유럽으로 여행을 가서는 안 된다는 것을. 그래서 없다라는 게 아니라 안 된다는 표현을 썼네. 유럽으로 여행을 가면 안 된다는 사실을 전혀 몰랐어요. 뭐 하기 위해? To compete in the decathlon without ever having tried the event. 그 대회를 얘기해 준 거야. 데카틀론이라는, 그치? 대회. 이게 데카틀론이라는 것은 애슬론보다 더 센 건가 봐. 3종 그 철인 경기보다 더 그 힘든 10종이래요. 10종 철인 경기 같은 거. 그래서 결코 시도도 해보지 않은 채로 그 대회에 시도도 해보지 않은 채로 10종 경기에서 경쟁을 하기 위해 유럽으로 이동을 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그는 알기에는 그 사실을 알기엔 너무 순진했다 해서 몰랐다는 얘기야. 여기 문장에서 중요한 건 4번에서 without 구문도 중요해요. Without ever having tried the event. 그래서 그 대회를 한 번도 참여해보지 못했다라는 경험적 표현을 쓰기 위해서 having pp 형태로, 원래는 그냥 without 전치사니까 전치사 뒤에 동명사 ing를 써야 되기 때문에 그냥 trying 써도 될 것 같았는데 여기서는 그 이전에 한 번도 시도도 못 해봤다 해서 having pp 꼴로, 자, 동명사의 완료 시제인 having pp 형태를 쓰고 있어요. 동명사 완료형은 언제 쓰는 거냐면은 문장의 본동사가 누구냐면 여기 있다. 이랬던 거. 너무 교육도 못 받았고 이런 상태인 그 아이가 그 이전에 그 대회를 경험해 보지 못한 채로라는 의미가 돼서 본동사의 시간보다 더 먼저 일어난 일에는 완료 동명사 형태를 씁니다. 그래서 여기 having pp 형태의 완료 동명사 형태 조심해 주세요. 여기. 그 대회에 한 번도 참석해 보지 않은 채로. 자, that is unheard of in any sports. 그것은 그 어떤 그 스포츠에서도 그것은 들려진 적이 없다. 한마디로 이런 일이 대회에 한번 참석도 안 해보고 대회에 가보지도 않고서 경험도 안 하고서 대회에 참가를 한다는 건. 자, most athletes, 대다수의 그 운동 선수들은, 그래서 most athletes would not even consider competing with world-class athletes who have been training for years. 그래서 대다수의 운동 선수들은 would not even consider, 고려조차 하지 않습니다. 고려조차 하지 않았을 거야, 않을 거야. 뭐를? consider 뒤에는 ing형을 쓰죠. consider ing, 뭐뭐 하기를 고려하다.
자, 경쟁하기를 누구와? 세계 클래스의, 그러니까 world class의 선수들과 경쟁을 하려고조차 생각조차 해보지 못할 거야. 어떤 사람들? Who have been training for years. 수년 동안, 수년 동안 연습을 해온, 훈련을 해온 그러한 선수들과. Have been ing는 현재 완료 진행 시제로 계속 해오고 있는 거죠. 과거부터 지금까지. ing 조심해주고요. 그래서 Thorpe had no preconceived limits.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Thorpe는 전혀 그 미리 인지하고 있던 그런 한계가 없었어요. 사전에 형성된 한계, 미리 인지하고 있던 그런 한계라는 게 없었어. 그 어느 것에도. comma which, 그리고 그것은, 이러한 사실은 그 한계가 있다는 걸 모르는 사실이지. Which allowed him, 그가 뭘 하게 해줬어? 성취하게 해주었어요. The impossible, 불가능한 걸 성취하게 해줍니다. He won the decathlon. 그는 데카틀론에서 승리하게 됩니다. 1912년 올림픽에서. Outscoring, 앞선, 어떤 앞서면서, 앞선 그 어떤 그 성적을 더 앞서면서 그의 최고의 가장 그 nearest, 가장 근접한 라이벌, 그 2등이지. 그치? 자, by 다음에 수치가 나오면 이러한 숫자의 그 이러한 수치로 이러한 수치에 근접하게, 뭐 이러한 수치의 차로, 수치 차이를 얘기를 해주는 거야. 몇 점 차이로. 즉 by an incredible 700 points. 놀라운 700점 차로 앞섰습니다. 자, the key to Thorpe's success. Thorpe의 그 성공의 핵심은 뭐냐면 바로 far more mental than physical. 신체적인 것보다는, 내가 보기엔 physical이 훨씬 뛰어난 것 같은데, physical보다는 훨씬 더 정신적인 게 훨씬 더죠. 이 far는 비교급 more를 수식하기 위한 even, still, much, far, a lot의 하나입니다. 훨씬이라고 해석이 돼야 돼요. 훨씬 더 많은 정신적 승리입니다. 육체적 승리라는 것보다는. 그치? 쉽고요. <clears throat> 3번. 자, emotional eating behaviors can have roots in childhood. 감정적으로 먹는 행동은 어린 시절에 기반을 하고 있어요. 뿌리를 두다야. 그러니까 have roots가 말 자체가 뿌리를 두다, 뿌리를 가지고 있다니까 거기를 기반으로 하다. 자, when a parent has issues with a child eating or weight, 부모가 have issues with 하면 뭐뭐에 문제를 삼다라는 뜻이에요. 어디 어디에 문제를 삼다. 그래서 한 부모가 그 아이의 식습관이나 먹는 습관이나 또는 몸무게에 문제를 삼을 때 그때 자, that parent, 그 부모는 may set limits, 한계를 설정하는 거예요. 무엇에? 먹는 것에. 또는 criticize, 비판을 하는 거예요. 비판을 하는 걸 수도 있다. 어디에? 아이의 행동에. 왜 이렇게 많이 먹냐 이런 거지. 많이 먹을 때 근데 너무 안 먹는 애들은 어떻게 해야 돼? 자, this often leads to the child sneaking food and lying about eating. 이것은 종종 이끌어요. 아이의 sneaking food. 몰래 훔치는 거거든. 손버릇이 나쁘게 훔치는 걸 sneak이라 그래. 훔쳐 먹다 이렇게 보면 되겠다, 여기서는. 음식을 훔쳐 먹는 것으로 이끌 수 있고 lead to 어디로 이끌다. 그리고 lying 하는 것으로. 여기서 ing는 조심해야 될 게 lead 뒤에 to가 전치사죠. 전치사 뒤에 아이의 그 sneaking food가 1번, 그리고 lying about이 2번이 되는데 엄격히 얘기하면 아이의라는 것보단 아이가라고 해석이 돼야 될 거잖아. 즉 to가 전치사여서 전치사 뒤에는 목적어로 ing 동명사를 취해야 돼요. 명사나 동명사가 나오는데 이 동명사도 동작성이 있기 때문에 행위자가 있을 거야. 이 행위를 하는 사람이. 그 사람은 어디에다 위치시키냐면 동명사 앞에다가 목적격이나 소유격의 형식으로 위치를 시켜요. 목적격이라 함은 대명사면은 뭐 I라면 me를 쓴다는 걸 텐데 일반 명사들은 그 명사 그대로가 목적격이 돼요. 예를 들어 여기서처럼 child는 child라고 써도 목적격이야. 뭐야 이거. 자, 그래서 아, 왜 이래? 이씨, 짜증나네. 뭐야? 그래서 이 childs가 아이가라는 의미상 주어로 쓰인 거예요. 소유격의 형식으로. Sneaking food에 대한 소유격의 형식인 거지. 그래서 여기 구조 잘 봐줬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안 지워져. 저장이 돼버렸다. 이씨, 구조 중요해. 별표해놔. To the child sneaking food and lying about eating. 여기서 lying ing. 앞에 sneaking이 병렬돼서 동명사입니다. 자, 그 다음 This problem can carry into adulthood. 이러한 문제는 성인기까지 옮겨갈 수 있어요. Carry into 어디로 이어지다, 어디로 옮겨가다. 자, 특히나 언제? When weight continues to be an issue. 뭐 할 때? 몸무게가 지속될 때, 어떤 문제로, 문제가 될 때. 자, wanting to avoid criticism or even any discussion of weight. 뭘 바래서, 뭐뭐를 원해서. 자, 피하는 걸 원해서, 비평이나 비판이나 또는 심지어는 그 어떤 discussion, 논의조차도 피하기 위해서. 빼는 게 어때? 이런 말도 듣기 싫은 거야. 논의 정도도 피하고 싶어서. The now adult child, 지금 현재는 어른인 그 아이가, 보통 이렇게 대시로 연결되어 있는 두 단어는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른인 그 아이가 지속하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뭐뭐 할 것 같아요. Is likely to, 뭐뭐, 에이구, 뭐뭐 일 것 같다. 계속 할 것 같습니다. 거짓말하고 그리고 또는 뭘 계속해? 거짓말하는 것과 화내는 것을. With or resent parents or other adults. 그치? Angry with 또는 resent parents. Resent는 분개하다, 화내다 이런 뜻이에요. 분노하는 거야. 그냥 angry가 아니야. 그래서 angry with 하거나 아니면 또는 resent 할 거야. 엄청 화를 낼 거야. 누구에게? Angry with someone, resent someone이에요. Resent는 with가 필요 없어요. 그래서 부모에게나 다른 어른들에게 화를 내거나 또는 분개할 것입니다. 어떤 어른? Who disapprove, 용납하지 않는, 용인하지 않는 어른. Disapprove라는 것은 한마디로 못마땅해 하는 이라는 뜻이에요. 인정하다잖아, approve가. 그럼 disapprove는 못마땅해 함을 하는. 자, past experience with your parent playing food policeman can set up an unhealthy psychological situation from which emotional eating often results. 과거의 경험인데 부모와의 과거의 경험이, 자, 어떤 경험이냐면은 그 food policeman, 음식 경찰관의 역을 하는, play a role 하면은 어떤 역할을 하다라는 뜻인데 여기서의 그 역할은 바로 food policeman 되겠죠. 그래서 음식 경찰관의 역할을 하는 그러한 역할을 하다의 플레이예요. 그런 부모와 함께한 그런 과거의 경험은요. can set up, 설정하다. 설정하다 이런 뜻이 돼요. set up, 만들어내다 이런 거야. 무엇을 설정하게 되냐면 비건강한 psychological, 신체적이지 않아요. 스펠링 잘 봐줘. psychological이야. 건강하지 못한 심리적 상황을 설정해 줄 수 있습니다. 자, from which 전치사 더하기 관계대명사는 그냥 해석적으로는 그냥 신경 안 써도 돼요. From which 그 상황으로부터 선행사를 넣어주라 그랬지. 이렇게 전관대가 나오면 선행사를 한번 넣어서 보면 문장 이하의 문장이 깔끔하게 보여요. From this situation, 그러니까 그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 그 상황으로부터 감정적인 eating이 종종 결과로 나타나지는 거야.
So many people in this situation talk of having an internal rebel that rejects any attempts to set limits on their eating, even self-imposed limits. 많은 이 상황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언급을 해. 이런 것에 대해 말을 하는데 뭐라고 말을 하냐면 having an internal rebel, 내적인 rebel을 가지고 있는 거. Rebel은 혁신, 반항, 뭐 개혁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반항하는 거야. 그래서 어떤 내적인 반항심을 가지는 거. 근데 그게 뭐 하는 거냐면 that reject, 관계대명사죠. 앞에 있는 rebel을 수식하고 있어. 내적 rebel을. 자, 거부하는 겁니다. 무엇을 거부해? Reject any attempts. 그 어떤 시도도 거부를 하는데 to set limits on their eating. 그들의 <clears throat> 먹는 식습관에 어떤 한계를 설정하려는 그 어떤 시도도 거부를 하는 거야. 요만큼만 먹어 하면 확 그때부터 감정적 먹기를 시작을 해서 부정적인 그 식습관이 된다는 얘기지. 자, even 심지어 언제조차도 even self-imposed limits. 본인이 부과한 한계에 있어서도 나 오늘 한 끼만 먹을 거야 했을 때 스트레스를 엄청 받는 거지. 자기가 스스로가 부과시키는, 부과하다죠. Impose는. 여기서 self 그 대시 imposed도 형용사형이라고 보시는 거지. 그치? 두 개의 단어가 대시로 연결되어 있으면 형용사로 주로 쓰입니다. So the emotional connection between past humiliation and the need for more adaptive behavior in the present is the challenge to be met in such cases. 그 감정적인 연결고리 누구와의 누구와 사이에 between 과거의 humiliation, 굴욕이죠, 굴욕. 과거의 굴욕과 그리고 the need for more adaptive behavior, 훨씬 더 적응력 있는 행동, 좀 더 적응력 있는 그런 행동 사이에서의 현재의 그 사이에서의 감정적인 연결고리. 그러니까 즉 과거야 이거는. 과거에 굉장히 고통스러웠어. 그리고 현재는 어때요? 현재는 그걸 좀 더 적응해야 되는 적응력이 필요한 영역이란 말이야. 적응력 있는 행동을 보여야 돼. 성인이니까. 그치? <clears throat> 그 사이에 감정적인 유대, 관계가 이게 주어가 되겠죠. 그 관계가 어떻게 되는 거야? Is the challenge. 바로 아주 문제거리가 되는 거예요. 문제거리가 to be met. 대체되어져야. 그러니까 그 meet이 무슨 뜻이 있냐면은 meet 다음에 뭐 needs라든가 욕구, 뭐 수요라든가 demands 이런 말들이 나오면은요 <clears throat> 충족시키다.
이 이하에 있는 문장에 나오는 이하에 나오는 그 목적어를 충족시키다, 거기에 맞게끔 뭐 대처하다 이 정도로 이해를 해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문제거리인데 충족되어져야 할, 그 대처되어져야 할, 그런 게 좀 잘 다루어져야 할 문제거리가 됩니다. 그런 경우에 이렇게 해석되고 있어요. 이게 만나다가 아니에요. 오케이. 그 다음 다 했다.